자, 귀마대기 귀마장기입니다. 중포장기. 찾길은 안 열어주겠습니다. 자, 먼저 치고. 아, 포가 맞때릴 수도 있네. 찾길 열어서 대를 할 것 같은데. 아, 근데 이 상 좀 아까운 것 같은데. 당장 이 병을 뭐 노릴 만한 기물이 없잖아요. 지금 상태에서는 이 차가 올라오는 게 좋아 보입니다. 아, 안 올라오시네요. 포가 돌아서 병 거나요? 여길요? 아, 포가 잡으면 상이 뜨면서 차 걸고 차가 이거 잡을까봐. 아, 그런가 보네요. 저는 여기 때릴 생각이었는데. <laughs> 지금은 상으로 때리고 마가 나올 수도 있어요. 상으로 때렸는데 잡으면 이제 장군 치고 들어오겠다, 뭐 그런 거니까. 공수비를 한번 하고 가신다. 이러면 포가 못 잡잖아요. 상장. 상이 뒤로 빠지고 마가 나올 생각이신 것 같은데. 포장을 한번 치, 칠까? 포장을 한번 치고 상에 한번 가서 포달라 하고. 포가 갈 데가 없잖아요. 사 하나 주세요. 병은 마도 있고 상도 있고 그래서 병은 안 죽습니다. 포가 갈 데가 없으니까 뭐 사 올릴 수밖에 없고요. 그러면 포로 사 한번 낼름 잡아주고. 자, 이러면 들어가면 일단은 상한테 포가 한번 또 걸려요. 아하, 마달라 하나 또 먹고.
포가 상 잡을 수 있다. 올라가서 상을 지키면 마가 요렇게 빠지면서 포하고 얘를 걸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그냥 상이나 빠져줍시다. 아! 마가 갔을 때 포 살리면 이쪽 포가 죽네. 어라? 망했네. 야, 잠깐만. 포가 죽었네. 어떤 포를 죽여야 할까? 포가 넘어갔을 때 마가 먹고 포장 치면 뭐 궁을 올리거나 하면 뭐 상장이 치자 하는데 궁 안 올릴 거고 뭐 사 같은 거 내릴 거고, 상이 뜨면은 마가 뒤로 후퇴하면서 포한테 상 걸리고, 도망가면 이제 포 이탈하면 또 역으로 제 포가 위험해질 수 있어. 뭐 당연히 포 하나는 희생하는 게 맞긴 하는데 이제 어느 쪽 포를 희생할 거냐, 뭐 그게 문제죠. 뭐 상이 지켜주니까 뭐 상관없을 거고. 기물 양마 똑같고 졸 개수 똑같고 상대가 포가 하나 더 많고요. 저는 상하고 사가 더 많이 있어요 지금. 얘가 빠져야겠구나. 땡겨 올 거고요. 그냥 때려서 기물 정리할 수도 있는데, 그죠? 그러니까 이 상이 그만큼 싫다. 저 상이 그만큼 싫다 그 소리인데, 이거는 상대가 포로 말을 무조건 때릴 수도 있어서 이 마 도망 다녀야 돼요. <laughs> 상대가 포로 못 때리게 도망 다녀야 돼. 근데 마가 마땅히 갈 데가 없네. 마가 갈 데가 없어. 포 달라? 땡길 것 같긴 한데. 마 잡을 거냐 병 잡을 거냐. 이거 잡으면 입궁 하니까 입궁 하니까 입궁 들어가잖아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원앙마 대 귀마장기입니다.
자, 붙이고. 자, 중앙상 나가줄게요. 상이 나와서 차를 선수로 걸면서 여기까지 같이 거시겠다, 뭐 그런 소리네요. 어디 보자. 저도 되지 않을까? 가봅시다. 이거 어떻게 하실 거냐. 이거는 상대가 이제 상 나와서 차 걸고 상으로 병 때리는 거, 이거 제가 역으로 이용한 거죠. 잡으면 뭐 상으로 잡았을 때 포가 걸리고, 물론 차가 뒤로 붙을 수도 있고, 잡으면 뭐 붙어서 막 나오게끔 하고 그냥 때리고 뭐 때리고 막 기물 정리해도 되고. 그러니까 지금 상대가 고민하시는 게 여기가 지금 상당히 아픈 자리란 말이에요. 형태적으로도 그렇고, 잡는 것도 뭔가 좀 찝찝해 보이고, 그렇다고 안 잡기도 그렇고, 만약에 이거 잡고 상으로 요거 잡았을 때 포 이탈을 못해요, 장군이라. 그럼 차가 뒤로 붙었을 때 차가 한 칸 빠지면서 포로 차를 걸어요. 마로 잡으면 차가 죽으니까 차가 잡아야 돼요. 그럼 차가 제가 일 말을 먹고 또 공격 들어갈 수도 있고. 그러니까 계속 지금 공격당하는 위치란 말이에요. 이번에는 병을 옆으로 쓸고 쓸고 하면 싹쓸이 당하죠. 차가 붙으면 뭐 똑같이 가는 거고. 음. 자, 일단 여기 선수 갑시다. 상이 뒤로 빠질까요? 아니야. 선수 갑시다. 줍니다! 이거는 잡았을 때 이제 제가 포장 치니까 선수 빠지려고 이렇게 가셨네요. 그럼 어쩔 수 없이 여기 가고, 이러면 선수니까 먼저 잡으시겠네. 일단 마가 도망가기가 여기 아니면 여기. 오메, 이거는 위험하지 않을까요? 일단 차가 피해야 되는 그림이고요. 끝자리. 일단 같이 한번 걸어보고. 아, 때려서 기물 정리하는 게 맞나.
원마? 아, 근데 포가 나중에 씌우고 여기 오는 수가 좀 걸리네. 그 다음에 요거를 공짜로 드시겠다. 요건가? 어디 보자. 장차도는 좀 오바겠죠? 뭐 해봅시다. 근데 차가 포디로 붙을 것 같은데. 차가 포디로 붙고 그러면 제가 이 차가 빠지면 포가 죽잖아요. 포가 사도 못 때리고 차가 뒤로 붙고 상이 뒤로 빠지면 제 차가 걸리고 차가 피하면 그때 차가 포 먹고 이렇게 갈 것 같아요. 지금 차가 병 잡는 거는 차가 뒤로 빠지면서 장군에 차가 죽으니까 차가 병은 못 잡고 이 포가 눈에 까실 거 아니에요 지금.
십 초 남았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상대차가 여기 내려갈 수도 있다. 근데 상대차 여기 내려가면 차 죽는다. 꼬시는 거예요. 상대차 여기 내려가면 차 죽어요. 자, 상대차 여기 내려가는데 차가 왜 죽을까요? 아시는 분. 그죠? 자, 이렇게 묶어놓고 이제 상이 뒤로 빠져서 제 여기를 걸려고 한 거예요. 자, 그러면 이 포 어떡하죠? 다음 수 상이 여기 뒤로 빠지면 제 차가 걸리고 차가 피하면 포가 죽는데. 그쵸? 여기가 선수입니다. 상대가 양포를 때릴 수는 있어요. 상이 뒤로 빠지기 전에 제가 이거 먹으면 외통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가 얘로 잡으면 상장에 차가 죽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상대분이 아마 차로 양포를 때릴 확률이 높아요. 점수 차이가 십 점 차이나 나요. 차로 양포 때리면 상대가 점수 이득이에요. 상대는 무리하실 필요가 없는 겁니다. 자, 점수 차이 아직도 십 점 차이 납니다. 상대분도 고수니까 그 수를 보신 거죠. 차가 죽는 수를. 그러니까 아, 차 죽을 바에는 그냥 양포 때리겠다고 때리신 거죠. 뭐 안 잡을 수 없고 일단은 마침표 합시다. 마장수 아프죠. 이 포만 못 돌아가게 하면 좋은데. 막아가서 일단 상도 걸고 가겠다. 지금 이 포가 여기 가는 수만 없으면 상 뒤로 빠지면은 경기 끝나는 건데.
십 초 남았습니다.
자, 잡고 갑시다.
포가 여기 가겠다. 포장에 차 잡겠다. 궁 틀면 포로 상을 잡겠다. 그럼 여기 가면 요렇게 빠지고 포가 상 잡으면 어차피 부동이니까 마가 여기 들어가면 요 마장수 막을 방법이 없어요. 아직은 못 잡는다. 아직은 상을 잡을 수가 없어요.
십 초 남았습니다.
잡을 수 없는데 이거 어떻게 막죠? 마장 외통수. 궁 부동 막을 방법 없죠? 마장 외통수.
십 초 남았습니다.
뭐 상을 이렇게 가고 그래도 마장 치면 외통인데 어 막을 방법 없습니다. 없어요. 야, 이거 차 하나 줬는데 점수도 거의 십 점 가까이 지고 있는데 장기는 이겼네요. 와, 이럴 때 멋있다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참 고맙겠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좋아요 눌러달라는 소리 거의 안 하는데 이럴 때 막 좋아요 막 눌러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이 마장수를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